하나바이블 청소년부 2과정 2학기 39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11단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백성의 관계, 연합이라는 주제로 이어집니다. 우리 각 과의 제목만 한번 볼까요? 39과 영생을 얻는 길 예수 그리스도, 40과 참된 예배를 가르치신 예수 그리스도, 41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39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39과의 제목은 영생을 얻는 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학습 개요를 볼까요? 배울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이 중에 외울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학습 요점, 우리 선생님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네, 교육 목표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음을 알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산다 입니다. 자, 이러한 교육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학습 방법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다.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는 시간이죠. 이 시간을 통해서 들은 말씀을 충분히 상기하는 그 시간이 되도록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숲을 만나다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온 니고데모, 거듭남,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음, 이 네 가지 키워드를 사용해서 배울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웁니다. 그 다음 나무를 보다로 넘어가시죠. QR코드를 통하여서 영상을 신청하시고 나서 만일 내가 오늘 밤에 죽는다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해보고 서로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 후에 열매를 맺다로 넘어가시죠. 열매를 맺다에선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확신하는지 스스로 질문해보고 그 이유를 함께 나눕니다. 그 다음 마지막 길을 걷다입니다. 믿음의 확신을 위해 이번 주간 에베소서 2장 8절을 매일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생용 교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생용 교재이고요. 자, 제일 먼저 뭐죠? 네, 숲을 만나다를 통해서 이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 거듭남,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음이죠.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요 유대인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을 말했을 때 니고데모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인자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가 따를 때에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난 후에 아래에 이제 질문을 읽고 그거에 대한 빈칸을 답을 채워가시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답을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이 우리 이번 과의 외울 말씀입니다. 그 왼쪽에 넘어가시면 그림 묵상 있죠. 우리 외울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기까지 하시고 맨 아래에 더 하나 바이블입니다. 39과의 내용을 잘 정리해 준 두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더 하나 바이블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자, 다음 단계. 네, 맞습니다. 나무를 보다이죠. QR코드를 통하여 영상을 보시고 나서 만일 내가 오늘 밤에 죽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을 답하면서 이 아이가 정말 영생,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 점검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매를 맺다, 스텝 1이죠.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확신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 나누어 보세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아이들과 심도 있는 질문과 답을 나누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텝 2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텝 2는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을 믿을 때에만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이 선물로 주어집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영생을 얻음을 알고 그 믿음을 갖도록 함께 기도해요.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 길을 걷다에서 이렇게 실천하시면 되겠어요. 믿음의 확신을 위해 이번 한 주간 에베소서 2장 8절을 매일 읽고 묵상하여 기도합시다. 에베소서 2장 8절도 그 네모 박스에 나와 있죠. 우리 선생님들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네, 이것을 매일 읽자 하면은 우리 아이들, 대부분의 아이들이 읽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아이들 간에 약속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월요일은 몇 번 읽고, 무슨 요일은 이제 이것을 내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지, 그리고 무슨 요일은 그것들을 잘 실천했는지 확인하는 이러한 작업들이 선생님 지도하에 함께 이루어진다면 구체적인 실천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39과 영생을 얻는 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한 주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건강으로, 돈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